같은 강물 속에 두 번 들어갈 수는 없다. 그것은 불가능하다. 매달리지 마라. 이 세상에 지옥이란 말이 있는 것도 사람들이 무엇인가에 매달리기 때문이다. 매달리고 집착하는 것이 곧 지옥이다. 그리고 집착하지 않는 것이 곧 천국이다. 삶은 항상 흘러가고 있다. 그 흐름과 함께 움직여라. 그 흐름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불평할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된다. 삶이라는 것이 항상 그런 것이며 모든 사물도 그런 것이기 때문이다. 삶에 대항해서 싸울 수도 있다. 그러나 삶을 변화시키지는 못한다. 물론 나이에 따라 느껴지는 기분도 각각 다르다. 삶은 각각 다른 계절과 기분이 있기 때문이다. 어떻게 노인이 청년과 똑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겠는가? 노인이 청년과 똑같은 기분을 느낀다면 그는 매우 어리석게 보일 것이다. 어떻게 노인이 청년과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겠는가? 모든 것은 변한 것이다. 젊을 때는 꿈도 많고 로맨틱했지만 늙고 나면 그 꿈들이 모두 사라진다. 꿈이 사라졌다고 해서 잘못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꿈이 사라질 때 실제는 더욱더 가까이 다가서기 때문이다. 변화하고 있는 그대 자신에게 진실하라. 그것만이 유일한 실제이기 때문이다. 붓다가 자아라는 것도 없다고 한 것도 그 때문이다. 모든 사람은 하나의 강이다. 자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왜 사람들은 영원 불변한 것이 되려고 하는가? 왜 죽은 것이 되려고 하는가? 오직 죽은 것만이 영원 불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살아있는 것은 모두가 다 움직이고 있다. 파도가 출렁인다. 바로 그것이 바다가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파도가 출렁이지 않으면 바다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된다. 단지 죽은 것이 되고 말 뿐이다. 모든 것이 변화를 통해서 살아 움직이고 있다. 여기에서 변화란 대립되는 것으로 변화함을 말한다. 모든 것이 하나의 극에서 다른 극으로 움직여간다. 그렇게 함으로써 계속해서 새롭고 신선하게 살아 움직인다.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잠 속에서 빠져들어간다. 그리고 다시 아침이 되면 신선한 기분으로 일하러 나간다. 이것 또한 하나의 극에서 다른 극으로 움직이는 모습이다. 잘 생각해보라. 일은 휴식과 대립한다. 일을 열심히 할 때는 긴장되고 피곤해지다가 깊은 휴식에 빠져들면 모든 것이 풀어지고 이완된다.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그대는 표면에서 떨어져 나와 중심으로 들어간다. 그때 그대는 표면을 장식하는 이름이나 자아와 하나가 되지 않는다. 표면에 있던 모든 다 사라진다. 그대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도 잃어버리고 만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다시 신선해진다. 앞으로도 서양 사람들이 동양의 성자나 헤라클레이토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조만간에 서양 전체가 미쳐버릴 것이다. 사실 그렇게 되기로 되어 있다. 그들은 상대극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깊은 잠을 자고 일어나면 무한한 에너지가 생겨 힘든 일도 해낼 수 있게 된다. 사람은 휴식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 일을 통해서 휴식을 얻는다. 서로 상대적인 것이다.